현월입니다. 어, 현대방언 과연 성경에 근거한 것인가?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이제 성경에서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말이 유일하게 나오는 부분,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찰, 살펴볼 차례입니다. 자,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자, 여기서의 방언도 글로사 단수형이라 그랬죠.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아, 이 말은 뭔 말이냐? 즉, 내가 정말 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 또 외국어 지방 사투리 이거 등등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한다. 이 말은 내 영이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할지는 모르지만 어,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즉, 어, 뭔 말인지를 모르니까 영적인 유익함이 없다는 거죠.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부정적으로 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어지는 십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결실되는 것이 없으면, 즉 신앙적인 유익이 없으면 어찌 되겠느냐는 말입니다. 즉 마음으로 이성적으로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자신의 영과 기도하는 마음이나 생각이 일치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십팔 절의 말씀으로 가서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바울 사도가 이 말씀을 줄 때 여기 나오는 방언은 글로사이 복수형입니다. 정확한 외국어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십구 절의 말씀은 이겁니다. 아까 말씀, 어, 아까가 아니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낫다. 어, 즉 서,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성경의 진리를 바르게 그리고 정말로 짧고 굵게 다섯 마디 하는 말이 일만 마디로 주절거리는 것보다 낫다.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오는 율법에 기록된 바라고 했을 때의 말씀, 이사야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외국어 방언의 은사를 통해서 표적으로 복음을 전하지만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하고 완고한 유대인들은 듣지 않을 것이다. 실제로 그랬죠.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셨을 때, 이제 방언으로 설교할 때 어떤 이들은 그것을 보고 조롱을 했습니다. 새술에 취했구나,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방언 역시 글로사이 복수형 외국어입니다. 이 외국어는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고 예언, 즉 말씀을 전달해 해석해서 전달하는 능력은 믿는 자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런데 만일 온 교회가 전부 방언으로만 말하면 믿지 않고 알지 못하는 자들이 미쳤다고 할 것이다. 그러니 말씀을 풀어서 잘 전달을 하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다 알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 이십육 절의 말씀은 그거죠. 모임 안에서 찬송과 가르침과 방언과 방언 통역의 은사를 각자 받은 대로 하되 교회의 덕을 세우라 그랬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방언은 반드시 통역을 세우고 순서대로 할 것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어쩌라? 잠잠해라. 이것을 분명 명령하고 있죠. 많은 나라 사람들이 포함된 고린도 교회에서 언어 소통이 안 돼요. 어? 또 이상한 뜻모를 소리로 중얼거리는 사람 때문에 얼마나 어선하고 정말로 시끄러웠겠습니까? 완전 혼재돼 있던 상태죠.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오늘날에도 새벽 기도회 때 뭐 일부 교회에서 분명히 여기는 한국인데 알아들을 수 없는 말들을 듣게 됩니다. 뭐 정도가 심한 교회에도 있어봤고 정말 너무 조용한 곳에서도 있어봤습니다만 새벽 하루의 첫 시간은 정말 조용히 기도하는 것이 장점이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니에요. 정말 새벽 기도회 갔다가 더 심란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던 기억들도 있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간에 이십팔 절 통역이 없으면 잠잠하라. 그래서 말씀한 거예요. 삼십삼 절에서 이제 삼십사 절의 말씀, 지금까지 열거했던 방언을 비롯한 여러 은사들에 대한 결론적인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어, 이렇게 말씀하죠. 바울 사도는 교회 안에서 교회의 덕이 아니라 자기의 어떤 덕을 세우는 방언이나 또는 사이비 방언의 남용과 어떤 무질서와 혼란을 제거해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러한 맥락에서 이제 삼십사 절을 봐야 되는데, 물론 이 부분은 직분론에서도 다룬 바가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교회에서 가르치는 직분에 대해서 말씀한 것도 되지만 맥락적으로 봤을 때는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그릇된 형태의 방언의 요소들을 차단하려는 그 목적에서 주어진 명령어입니다. 자, 삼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그랬어요. 어, 이 말씀 뭔 말이냐? 자꾸 목이 타요.
방언 이야기하니까, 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은 어, 글로사, 즉 방언, 단수형이죠. 그리고 방언들, 글로사이 복수형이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주목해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서 바울 사도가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즉 예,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했을 때 방언은 뭐겠어요? 그러면 글로사이라는 거죠. 외국어. 이 외국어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는 거예요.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알아들을 수 없는 말, 여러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 말, 글로사란 단수형과 그리고 외국어를 지칭하는 정확한 글로사이라는 말과 이제 주목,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야 된다. 분명한 것은 바울 사도가 알 수 없는 언어는 금하고 있어도 복음 전파를 위한 외국어 방언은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잘 기억하십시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느덧 슬슬 이제 결론으로 가야 되겠지요. 이제 본론에 이제 좀 더 심층적으로 가겠습니다. 아, 과연 이 시대 방언 기도를 어떻게 봐야 될까? 이게 정말 우리가 주, 궁금해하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신앙생활 하면서요, 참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만 체험들을 합니다. 이 강의를 진행하는 제가 그런 어떤 방언 기도, 현대 방언 기도와 관련한 체험을 해봤을까요? 안 해봤을까요? 안 해보고 이런 말 하느냐? 유감스럽게 해봤습니다. 유감스러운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물론 이제 그런 것을 체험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요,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입정에 입각해가지고. 제 이야기를 좀 하게 되면은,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말부터 고등학교 시절까지요, 성결교단에서 신앙생활 약 삼 년여, 뭐 거의 약간 사 년 가까이 했죠. 성결, 성결교는 이제 아시다시피 웨슬리안 복음주의입니다. 이 방언을 강조합니다. 그쪽에서 상당히 강조해요. 중고등부 수련회를 하게 되면은 방언을 무조건 시킵니다. 뭐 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곳에서 방언은 아무래도 훈련시키는 방언이었고, 또 방언을 해야 돼요 하는 것을 권장을 했습니다. 또 그런 방언을 받을 때 기분이 좋았느냐? 썩 좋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좋은 척 했죠. 참 왜 그렇게 살았는지 몰라요. 그러나 무아지경 속에서 그런 방언 기도를 하려고 몸부림을 쳤을 때 더 유창한 방언을 하게 되는 저 자신을 발견했고, 또 주위 사람들도 그런 방언 기도를 인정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 수련회 마치고 들었던 생각은 뭐냐, 집에 와서 의문을 품었죠. 또 하라고 하니까 집에 와서 또 방언 기도를 했어요. 왜 그런데 하나님은 한국말이 아닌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기도하는 걸 원하실까? 뭐 중학교 시절에 그랬다는 겁니다.
한참 후에 이제 방언을 그다지 강조하지 않는 목회자 밑에서 신앙생활 했었지만, 근데 그분도 은근히 방언을 이제 하고 또 강조도 했어요. 그런데 막 강조하진 않았다는 거죠. 어떤 교단적으로나 교리적으로나. 그러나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에서 신앙생활 하지 않다 보니까 방언 중요성이 점차 잊혀져 갔던 거죠. 그러다가 다시금 방언을 강조하는, 엄청나게 강조하는 교회로 간 거예요. 이제 방언의 중요성이 잊혀져 갑니다. 음, 잊혀져 간 게 아니고, 예, 잘못 말했습니다. 방언을 다시금 이제, 예, 하게 되었고, 유창한 이제 <laughs> 방언으로 기도를 하게 된 거죠. 에, 자꾸 이런 말 하니까 에, 이 사람은 항상 교회만 옮겨 다녔냐 오해하실까 말씀드립니다. 그건 절대 아니고요. 왜 옮겨 다닐 수밖에 없었는지 나중에 따로 다루겠습니다. 이거 굉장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굉장한 이유가 있어요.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제 방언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반복이 매우 심합니다. 언어적 구조가 빈약한 룰루랄라 식의 방언이라 룰루랄랄랄라 이런 식의 방언을 이제 계속 하다가 어, 점차 언어적 구조가 다양한 형태로 바뀌게 된 거예요. 머릿속에는 한국어가 맴돌아도 입에서는 방언이 터져 나오는 이런 현상들이 지속이 돼요. 그러니까 자꾸만 거기에 이제 저도 모르게 빠져들어갔습니다. 알게 모르게 뭐가 생기냐, 영적인 우월감이 생겨요. 성취감 당연하고요. 그건 오랜 시간 기도한다는 식의 어떤 자기의 자만심이 슬그머니 제 마음 한켠에 이제 올라옵니다. 스물스물스물스물. 방언을 강조하는 목사님들은 말합니다. 말했습니다. 뭐 과거형이죠. 하나같이 방언으로 기도해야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방언으로 기도를 해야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다. 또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누군가 내 기도를 들을 수도 없다. 비밀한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소위 방언 기도를 한다는 것은 신실한 신앙에 대한 증표와 같은 거였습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하신 목사님들이 순복음 계통의 목사님이었느냐? 아닙니다. 아니에요. 장로교단 목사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이런 무질서하고 어떤 성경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방언 기도를 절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통 기독교의 신조와 신학, 신앙 고백을 제가 완전히 심취했을 때가 있었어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죠. 그러면서 성경에 나오는 방언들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리고 내 주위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런 방언 기도, 방언이 전혀 성경의 지지를 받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떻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고 또 상고하고 또 역사적 기독교의 신앙 고백들을 공부하는 게 재미가 있으니까 일단 흥미가 없는 거예요. 재미가 없으면 안 합니다. 정말 최고의 학습은 그겁니다. 재미, 재미로 하는 학습을 따라갈 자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방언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는 거죠.
제가 믿고 따르는 목사님도 청소년 시절에 부흥집회에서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마치 정말 다국어를 말하는 것처럼 다양한 방언을 해가지고 집회에 참석했던 사람들을 다 놀라게 했던 체험을 하기도 했다고 해요. 무려 네 시간 동안 그렇게 했으니 놀랄만도 하죠. 본인은 잠깐 그렇게 한 것 같다랍니다. 그러나 네 시간 동안 했대요. 그러나 목사님이 바른 개혁파 신앙에 이제 눈을 뜨기 시작하면서 자기가 했던 이 방언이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즉 성경에 나오는 방언이라 할 수 없다는 것, 또 그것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따지는 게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셨다고 해요. 사실 이 강의도요, 그분의 연구의 결정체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저는 그분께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도전과 은혜를 받았고, 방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청소년 시절에 그런 경험을 했고요. 자, 개인의 체험을 갖다 하나님의 말씀과 접목을 시켜가지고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려고 하면 잘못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단이나 사이비들은 여러분 항상 그런 식으로 자신들의 체험을 일반화시키는 그런 경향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 계시는 이미 끝났다는 거죠. 계시된 것은. 이것을 가리켜서 성경 계시의 충족성이다, 완료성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계시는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으로 끝났고 종결됐습니다. 더 이상 계시를 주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오늘날 경험하는 체험들, 즉 이것은 경험하는 것들은 다 말 그대로 체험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신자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깨닫도록 섭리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때 신자 개개인에게 나타나는 어떤 현상학적인 것들은 순간적이고요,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경에 비추어 가지고 기냐 아니냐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마치 제가 나고 자란 곳이 영산강입니다. 그런데 이 호남의 젖줄이라 불리는 영산강을 예로 든다면 그 영산강의 시원이 어디에 있냐면 담양 용소에 있습니다. 이 용소에 있는 물을 갖다가 손가락 끝에다가 이제 나사, 이제 부자가 그랬던 것처럼 끝에다가 딱 한 방울 찍어가지고 그 한 방울 가지고 나는 영산강 경험했다 이런 것과 똑같은 겁니다. 개인의 체험이라는 것이 정말 그래요. 밤하늘에 저 떠있는 수천 수만의 정말 수억 개의 별 중에 하나의 파편을 내가 주워서 들고 내가 우주를 보았노라, 이것과 같다 이 말이에요. 오늘날 성도들의 체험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부디 이것이 적절한 비유였기를 바라고요. 하고 싶은 말은 뭐냐? 개인의 체험은 개인의 체험으로 끝내십시오. 어떤 체험을 해도요, 그걸 성경에 끼워 맞추려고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마귀도 그걸 흔하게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좀 불투명하다, 또 불확실하다, 그대로 남겨둬. 그것이 바로 좋은 신앙의 어떤 자세입니다. 오늘날 방언 문제도 그렇습니다. 현대시대 방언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문제지만요. 무조건 극단에 딱 서가지고 마귀 것이다 이렇게 치부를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는 방언 기도를 하지만 진짜 좋은 신앙인격 가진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성경을 통한 고찰은 현대 신자들이 무아지경 속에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하는 방언은 적어도 신약 성경의 지지를 받지 못한다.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 방언 현상은 기독교만의 특질이 아닙니다. 여러 다양한 종교들에서 나타나는 특징이고 이단, 사이비, 그리고 신사도운동 하는 자들에 의해까지 나타나는 다양한 현상이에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신자의 개인의 체험에 바탕을 둔 게 아닙니다. 신구약 육십육 권의 근거를 두고 있어요. 이것을 계시의존 사색 또는 계시의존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문제는 현대 이런 방언 강조하는 가운데, 방언을 강조하는 사람들 가운데 상당수가 아직도 하나님의 계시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소위 직통계시, 직접계시라고 불리우는, 이건 이단 사이비들이 흔히 주장하는 내용들이죠. 자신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말한다? 백 퍼센트 이단입니다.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성경을 무시하는 자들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그런 자들은 멀리하십시오. 그것이 상책입니다. 자, 삼 강을 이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상당히 시간이 흘렀네요. 다음 사 강에서 현대 방언에 대한 결론을 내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경입니다.